안녕하세요. 삼 학년 전작과 학생 여러분. 오늘은 저번 시간에 했던 학습활동 네 번째에 대한 문제의 풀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일 단원 추론하고 비판하며 자료 읽기를 계속하고 있는데 이제 학습활동 다섯 번째만 하면 우리가 이게 끝이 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개학이 눈앞으로 다가온 것 같아요. 우리가 이번 주 수요일 날 개학이죠. 네, 그래서 우리가 아마 이제 개학을 하게 되면 어, 이미 두 시간 수업을 했는데 또다시 두 시간 수업을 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문제를 풀고 학습활동 네 번째를 마무리 짓고 학습활동 다섯 번째는 좀 여유를 두고 나갈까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자, 어쨌든 이번 시간에는 학습활동 네 번째에 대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선생님이 일 번부터 쭉 풀어볼 시간을 줬는데 각자 맞는 답을 했는지 확인하면서 우리 이 영상을 보도록 합시다. 자, 일 번 문제 선생님이 읽어볼게요. 다음은 연극부 학생들이 축제 때 입을 단체복을 구입하기 위해 업체로부터 받은 계약서의 일부이다. 계약서를 비판적으로 평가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랬어요. 그럼 나머지 네 가지는 적절한 거겠죠? 네, 오히려 답보다는 나머지 적절한 거를 더 잘 봐야 할 것 같아요. 박스 안에 있는 글을 읽어볼게요. 업체는 축제 당일 아침까지 차질 없이 상품을 납품하며 부득이한 사유로 지정한 납품 기일 내에 납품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상품 대금을 반환한다라고 했는데 우리 이거 학습활동에서 얘기했었죠. 축제 당일 아침까지 납품을 한다라고 했을 때 만약에 당일날 상품이 오지 않으면 또는 당일날 받았는데 자, 그 상품에 문제가 있으면 당장 연극을 할 때 큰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걸 생각하면서 일 번을 볼게요. 자, 동그라미 일 번 경희. 단체복을 축제 당일에 받으면 시간이 너무 촉박하지 않을까? 네, 촉박할 것 같죠? 이 번 민혁. 맞아. 만약 단체복에 훼손이 있다고 해도 당일에 문제를 해결할 수도 없잖아. 그쵸? 뭔가 어느 정도 여유를 두고 받아야 이걸 해결하고 나서 축제에 참여할 텐데 당일에 받으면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삼 번 보성이. 그러면 축제 당일이 아니라 이, 삼 일 전에는 단체복을 받도록 수정해야겠어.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자, 사 번 현영. 그리고 납품에 차질이 생겼을 경우 우리 행사 진행에 차질이 생기니까 위약금도 지불하도록 해야겠어. 네, 맞죠. 삼 번하고 사 번은 다 맞지요. 우리가 방금 다 얘기한 내용이었어요. 자, 오 번을 볼게요. 영석이. 그래, 단체복을 미리 받고 만약 문제가 있을 때에는 업체가 운영하는 검사기관에서 검사를 요구하자. 자, 뭐가 틀렸어요? 이거 학습활동에도 나왔었는데 업체가 운영하는 검사기관에서 검사를 요구하면 누가 유리한 쪽으로 결과가 나온다고 했어요? 그쵸. 업체가 유리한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정답은 네, 오 번입니다. 자, 필요시 검사기관에 검사를 요구하는 건 바람직한 대응이지만 검사기관은 주문자가 정해야 주문자의 입장에서 검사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넘어갈게요. 이 번 문제. 계약서에 사용되는 어휘의 의미가 바른 것은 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일 번 볼게요. 감액. 더럽히고 손상한다 라고 했는데 이거 아니었죠. 뭐였죠? 네, 감액은 액수를 줄인다라는 뜻이었습니다. 옆에 써서 고치세요. 지연. 우리 배송 지연된다 이런 말 많이 쓰죠? 요거는 자, 이건 무슨 일을 굉장히 더디게 끌어서 시간을 늦추는 바로 요거의 뜻이었습니다. 하자. 잘못되거나 불완전한 부분. 어, 맞네요. 답은 몇 번이에요? 네, 삼 번입니다. 오손. 이 오자는 오류할 때 오자라고 했죠. 그래서 무슨 일을 더디게 끌어 시간을 늦춘다. 이건 지연이었고 오손이라는 건 네, 더럽히고 손상한다. 요거의 뜻이었어요. 그쵸? 오염할 때 오자라고 했어요. 네, 관례. 관련되는 사람이나 조직체 사이에서 서로 지켜야 할 의무에 대하여 글이나 말로 정하여 둔다 라고 했는데 이게 아니라 자, 관례라는 거는 전부터 해 내려오던 전례가 관습으로 굳어진 거예요. 우리 설날에는 뭘 먹죠? 떡국을 먹죠. 그리고 차례를 지내죠. 정월 대보름날에는 오곡밥을 먹고 또 호두나 땅콩이나 이런 것들을 먹죠. 자, 그런 것처럼 그냥 우리 하나의 문화권 안에서 습관처럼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그런 어떤 습관과도 같은 행동들, 그런 것들을 우리는 관례라고 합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다시 오손이라는 건 네, 더럽히고 손상하는 거예요. 아까 오염의 오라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 오류할 때 오자, 아니 저기 저기 오염의 오자죠. 오류의 오자가 아니라. 그래서 더럽히고 손상한다라는 뜻이고, 하자는 이 뜻이 맞고, 잘못되거나 불완전한 부분. 지연은 무슨 일을 더디게 끌어 시간을 늦춘다. 그래서 뭐 케이티엑스 기차가 뭐 지연되었다. 이렇게 쓸 때가 있죠. 감액은 액수를 줄이는 거야. 그러면 반대말은 뭘까? 네, 증액이 되겠죠. 증액. 자, 이렇게 단어 뜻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몇 번 얘기했으니까 요거 천천히 옆에 고쳐서 적을 사람들은 적어보세요. 자, 삼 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다음은 계약서를 수정하는 절차를 정리한 것이다. 가로 안에 들어갈 적절한 말을 쓰시오라고 되어 있죠. 이거 우리 핵심 강의에서 했던 거예요. 우리 계약서를 수정할 때는 먼저 계약 내용을 잘 확인해 봐야 되겠죠. 그런 다음에 예상되는 뭐를 파악해야 된다고 했어요? 그치, 문제 상황을 파악해야 되지. 그래서 계약 내용에 그러면 어떤 문제점이 있느냐. 문제점을 파악하고 그 문제점을 뭐 해야 해요? 그치, 수정하기니까 네, 수정을 해야 되죠. 고쳐야 돼요. 자, 요렇게 답을 쓰세요.
자, 그러면 우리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자, 요거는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이게 지금 선생님이 피디에프를 그림 파일로 지금 오려서 가지고 온 거라서 번호를 고치지를 못했어요. 그냥 일 번에서 삼 번이라고 생각하고 풀게요. 지금 삼 조, 사 조, 오 조 우리 학습활동에 있는 계약서 내용이 가지고 온 거예요. 제삼 조 상품 대금 지급 및 감액, 사 조는 상품의 납품에 대한 계약서 내용이고 오 조는 상품의 반품 및 교환에 대한 내용이에요. 일 번 문제. 이 계약에 나타난 문제점으로 적절한 것은, 자, 문제점이에요. 일 번. 상품의 납품 기한이 정해져 있지 않다. 자, 납품 기한은 정해져 있지요. 납품 기한은 여기 보면 뭐 축제 당일 아침까지 기한, 납품을 한다 뭐 이런 기한은 있었어요. 그 기한이 좀 잘못돼서 그렇지. 이 번 계약의 주체가 정확하게 나타나 있지 않다. 계약의 주체는 업체와 연극부라는 주체가 나타나 있죠. 삼 번 세부 상황에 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라고 했는데 세부 상황에 대한 내용은 포함되어 있죠. 사 번 연극부에게 불리한 내용이 많이 포함되어 있다. 그쵸. 이런 것들이 있지만 그 내용들이 지금 다 불리했죠. 문제점이 많았어요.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에요. 정답은 사 번입니다. 오 번 대금의 결제 방법이 명확하게 제시되어 있지 않았다라고 되어 있는데 되어 있죠. 여기 뭐로 대금을 지급한다고 돼 있어요. 현금으로 계좌이체로 한다고 제시되어는 있어요. 이 번 계약서를 비판적으로 읽어야 하는 이유로 적절한 것은, 우리 이거 학습활동에서도 했었어요. 거기서 뭐라고 되어 있었냐면 계약서를 비판적으로 읽어야 일단 손해를 보지 않겠죠. 그래서 계약자로서의 권리를 지킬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취직을 했을 때 이 계약서를 담당하는 직원이 될 수 있잖아요. 그랬을 때 책임을 질 일이 생기지 않겠죠. 계약서를 제대로 읽어야. 그럼 비판적으로 읽어야 하는 이유 여기서 가장 적절한 건 몇 번일까요? 자, 왜 책임을 져야 되죠? 그쵸, 오 번이에요. 문제 상황이 발생을 하면 계약서의 내용대로 해결해야 되는 거. 그게 계약서잖아요. 그럼 문제 상황이 발생해도 계약서 내용대로 해야 되기 때문에 책임을 져야 되고 또는, 또는 손해를 봐야 되는 경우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배운 사람들이니까 판단하면서 비판적으로 계약서를 읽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지요. 문제되는 상황이 있으면 계약서의 내용을 어떻게 해야 된다? 미리 수정해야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마지막 삼 번 문제 풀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이건 서술형이에요. 기역의 상황에 가져올 수 있는 문제점에 대해 서술하시오. 자, 기역은요, 이거예요. 업체는 축제 당일 아침까지 차질 없이 상품을 납품하며 부득이한 사유로 지정한 납품기일 내에 납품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상품 대금을 반환한다. 자, 이게 문제점이 뭐라 그랬어요? 당일날 만약에 제품이 오면 옷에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그거를 어떻게 수정할 수가 없죠. 그리고 당일에 옷이 안 올 수도 있죠. 그러면 축제 때 옷을 못, 못 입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쓰면 될 것 같아요. 선생님이 여기 사실은 가려놨는데, 자, 자, 일 번엔 사 번이었고 이 번엔 오 번이었고 삼 번에는 요거를 쓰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두 번 들어갔네. 응. 요걸 쓰면 될 것 같아요. 옷에 하자가 있을 수도 있고 당일에 옷이 도착하지 않으면 행사 때 옷을 못 입을 수도 있다. 자, 요게 삼 번의 답입니다. 자, 요걸 쓰세요. 삼십 초 정도 드릴게요. 자, 다 적었죠? 자, 오늘은 이렇게 학습활동 사 번에 대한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문제풀이를 통해서 학습활동 네 번째 계약서를 비판적으로 읽는 거에 대해서 내용이 잘 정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볼게요.